오늘은 벨기에의 보석 같은 도시 앤트워프를 함께 걸어봅니다. 카메라 하나 들고 천천히 걷는 이 영상 속에는 단순한 거리가 아니라 수백 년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앤트워프는 벨기에 북부 플란데런 지방에 위치한 항구 도시예요. 이 도시의 이름에는 전설이 하나 숨어 있어요. 옛날에 손을 잘라서 강에 던졌다는 거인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손을 던지다라는 뜻에서 유래된 이름이라는 설도 있답니다. 이곳은 예부터 유럽 무역의 중심지로 번영했어요. 16세기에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중 하나였고요. 당시 앤트워프 항구를 통해 스페인, 포르투갈, 이탈리아, 심지어 아시아와도 교역이 활발했죠. 지금도 유럽에서 손꼽히는 대형 항구가 바로 이곳입니다. 앤트워프는 다이아몬드의 수도로도 유명해요. 세계 다이아몬드 거래의 약 80%가 이 도시를 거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역 근처에 가면 다이아몬드 거래소들이 늘어서 있고 국제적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도시를 걷다 보면 르네상스 양식의 아름다운 시청 건물이나 화가 루벤스가 살았던 집, 그리고 고딕 양식의 대성당인 노트르담 대성당 같은 건축물들이 눈에 띄어요. 이 성당에는 루벤스의 걸작이 걸려있기도 하죠. 앤트워프는 예술가들에게도 사랑받는 도시예요. 루벤스를 비롯한 많은 플랑드르 화가들이 활동했고, 지금도 앤트워프 왕립예술 아카데미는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그래서인지 거리마다 예술적인 감성이 물씬 풍깁니다. 또한 앤트워프는 패션의 도시로도 알려져 있어요. 앤트워프 6라고 불리는 6명의 디자이너가 세계 패션계에 큰 영향을 끼쳤죠. 이들이 졸업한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는 지금도 전 세계 디자이너들이 모여드는 곳이에요. 지금 걸어가는 이 거리도 그냥 지나치기엔 아까운 풍경입니다. 돌바닥에 닿는 발자국 하나하나에 시간이 켜켜이 쌓여 있고, 작은 카페, 고딕 창문, 오래된 간판까지 전부 이야기 하나씩 품고 있죠. 앤트워프는 작지만 굉장히 밀도 높은 도시예요. 몇 블럭만 걸어도 역사, 예술, 문화, 그리고 삶이 한데 어우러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냥 예쁜 도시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럽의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만나는 느낌이랄까요? 바람 소리, 자전거 지나가는 소리, 그리고 햇살. 이 도시를 천천히 걸으며 여러분도 유럽의 한가운데 앤트워프의 정취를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앤트워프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곧 다시 만나요.